이 시간에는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9절의 말씀으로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잠언 27장 21절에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시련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불같은 시험을 통하여 믿음의 척도가 드러나는 것을 일컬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련으로 하여금 믿음의 척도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3장 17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그랬습니다. 구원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여부로 결정을 짓는 것이나 구원을 받을 믿음의 척도는 불같은 시험을 통하여 유무가 결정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편안할 때는 누구나 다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험이 올 때에 그 믿음의 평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랬습니다. 시험은 사단에게서 오는데 시험을 참지 못하면 믿음을 버리게 되고 시험을 참으면 믿음이 돈독해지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척도를 알아보려면 시험을 이기느냐 시험을 이기지 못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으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고난으로 구원을 받은 자들은 죄인들의 구원을 받게 하는 일에 고난을 받아야 하는 것을 일컬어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심판을 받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 고난에 참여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일에 있어서 받는 고난으로 함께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랬습니다. 육체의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해 오실 때에 믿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부활과 변화받는 기쁨에 비할 바가 안 되는 것을 일컬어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육체의 고난은 많이 받아봤자 70이나 80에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그 믿음의 기쁨은, 그 영광은 영원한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도다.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0절에서 21절에 내가 너희 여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을 인하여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로 하여금 욕을 받는 것은 그 욕을 받는 것으로 그의 믿음이 인정되는 것을 일컬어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하여금 욕을 받는 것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것이 인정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영이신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을 일컬어 하나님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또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말씀이 있는 것을 두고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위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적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0절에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그랬습니다. 스스로 죄를 범함으로 받는 고난은 자신의 상급에도 하나님의 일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일컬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 잘못으로 하여금 고난을 받는 것은 자기 상급에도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도 유익이 되지 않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나 선을 행하고 고난을 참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유익이 되는 것이고 자기 상급에도 보탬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은 즉 부끄러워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일과 또 복음을 전하는 일로 고난을 받는 것을 일컬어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은 즉 부끄러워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 고난을 받는 것은 부끄러워해야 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고난을 받는 것은 이는 즐거워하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인정하시고 상급을 준비하시는 것을 믿어야 할 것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40절에서 41절에 저희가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전하는 일에 고난을 받는 것을 당연한 일로 여기는 것을 일컬어 도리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함으로 받는 고난을 당연히 받는 고난으로 여긴 것과 같이 오늘날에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다가 받는 고난을 당연히 받는 것으로 즐거워하는 것을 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이 어떠하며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3절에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이 먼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일컬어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이미 심판이 끝난 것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부터서 이미 심판이 끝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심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말씀을 가르치고 전했는지 또 믿고 있는 여부를 심판하는 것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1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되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이 구원의 도를 바르게 전한 여부를 먼저 묻게 되는 것을 일컬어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이 어떠하겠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여부로 심판을 받는다면은 아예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이방인들은 어떠하겠느냐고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1장 52절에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본인의 죄로 인하여 심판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지 아니하면 많은 사람을 심판받게 하는 자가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그 믿지 아니하는 죄값을 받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가 말씀을 잘못 가르치면은 그에게 말씀을 듣고 잘못 믿는 자들의 잘못 믿게 한 죄까지 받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으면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 어디 서리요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잠언 11장 31절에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세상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것을 일컬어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칭찬과 아울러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는 죄인이라고 정죄를 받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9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에 있는 자들은 율법도 다 준행치 못하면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도 믿지 아니하는 것을 두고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 어디 있으리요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다 준행할 수도 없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까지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율법을 다 준행했다고 자랑할 수도 없고 하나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었다고 주장할 수도 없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조물주께 부탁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 하였으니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기 위하여 받는 고난을 일컬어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고난받기를 원하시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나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므로 복음을 전하다가 받는 고난을 일컬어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선한 일이 많이 있겠지만은 성경에 기록한 선한 일은 구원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게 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을 두고 선을 행하다가 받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9절에서 20절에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무엇을 말할까 염려치 말라. 그때에 무슨 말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 말씀하시고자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고난을 받을 때에 스스로 말하게 되면 예수를 부인하는 말이 나오게 되는 것을 일컬어 그 영혼을 미쁘신 조물주께 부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을 때에 변명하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에 도움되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를 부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곧 조물주께 부탁하게 되면은 성령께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을 일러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부름을 받은 자들은 충성을 해야 되는데 이 충성이 바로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서 받는 고난을 감수해야 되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땅끝까지 바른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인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게 하는 일에 함께하는 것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